김호중, 교도관에 3천만 원 요구받았다. 소망교도소의 민낯. 음주운전 뺑소니로 실형을 선고받고 소망교도소에 수감 중인 가수 김호중. 그에게 한 교도관이 내가 너를 이곳에 오게 해줬다며 3천만 원을 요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교도관은 사실상 협박에 가까운 말로 돈을 주지 않으면 앞으로 수감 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다며 압박했고, 김호중은 결국 이를 다른 교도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며 법무부는 즉시 진상조사에 착수했죠. 소망교도소는 국내 유일의 민영교도소로 알려져 있으며 직원은 공무원이 아닌 민간 신분입니다. 채용 과정은 느슨하고 정기적인 부패방지 교육 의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처우가 좋아 수용자들 사이에선 가고 싶은 교도소로 알려져 있죠. 전문가들은 이 구조 자체가 부패에 취약하다며 제도 개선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교화의 공간이 되어야 할 곳에서 돈을 요구한 교도관의 행태는 기본적인 신뢰마저 흔들고 있습니다. 55세 늦깎이 아빠 박수홍의 후회, 세월이 아깝다. 방송인 박수홍이 첫 딸 제이와 함께한 단풍 나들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붉게 물든 낙엽 위에서 아이를 품에 안고 걷는 박수홍. 그의 얼굴엔 어느 때보다 따뜻한 미소가 번졌죠. 하지만 함께 남긴 글엔 아버지로서의 깊은 속내가 담겨 있었습니다. 제이를 젊은 날 만났더라면 지난 세월이 아깝고 남은 시간이 아쉽다. 박수홍은 50대에 뒤늦게 가정을 꾸렸습니다. 가족과의 오랜 법적 갈등을 지나 23살 연하 아내와 결혼해 시험관 시술 끝에 첫 딸 제이를 품에 안았습니다. 현재 제이는 광고만 15개가 몰릴 만큼 사랑받는 스타아기. 박수홍은 요즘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행복이 늦게 찾아온 만큼 남은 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고도 했죠. 이제야 찾은 평온. 그 안에서 박수홍은 아빠로서의 삶을 조용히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김수용, 아무도 없었으면 죽었을 거예요. 개그맨 김수용이 촬영 도중 갑자기 쓰러지며 심정지를 겪었습니다. 지난 13일 가평에서 유튜브 콘텐츠 촬영 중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의식을 잃은 김수용. 현장 스태프와 동료들의 즉각적인 응급조치, 그리고 20분에 걸친 구급대원의 심폐소생술 끝에 기적적으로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한양대 구리병원으로 옮겨진 그는 심폐소생술로 갈비뼈에 금이 간 것 외엔 괜찮다며 혼자 운전하다 그랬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털어놨죠. 진단 결과는 급성 심근경색. 혈관 확장 시술을 마친 그는 조만간 퇴원을 앞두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후유증 없이 회복 중이라는 점. 의료진조차 이만하길 정말 다행이라며 기적 같은 회복을 언급했습니다. 그는 난 이제 담배 피우면 죽는다더라며 이 일을 계기로 금연을 선언했죠. 개그계의 묵직한 웃음꾼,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김수용의 진짜 인생 이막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윤채경 이용대, 9년 전 팬심이 사랑으로. 그룹 에이프릴 출신 윤채경과 배드민턴 국가대표 이용대가 1년째 조심스레 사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8살 나이 차를 극복하고 주변의 연인으로 소개할 만큼 진지한 만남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특히 윤채경은 2016년 한 인터뷰에서 이용대에 대해 서브하는 모습이 정말 멋있다고 팬심을 밝힌 적이 있었죠. 그로부터 9년 뒤 두 사람은 실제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그야말로 운명 같은 러브스토리. 이용대는 지난 2017년 결혼 후 1년 만에 이혼하고 딸을 키우며 살아왔기에 이번 만남엔 더욱 신중함을 더하고 있다고 합니다. 윤채경은 프로듀스 101, IBI, 에이프릴 활동 이후 배우로 전향해 드라마에서도 활약 중이며 이용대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현재 요넥스 배드민턴단의 코치로 활동 중이죠. 이번 열애설에 대해 양측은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며 현재 각자의 자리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우빈, 신민아, 10년 연애 끝 결혼 발표. 연예계 대표 커플 김우빈과 신민아가 오는 12월 20일 비공개 결혼식을 올립니다. 두 사람은 2015년 공개 열애를 시작해 무려 10년간 한결같은 사랑을 이어왔는데요. 특히 김우빈이 2017년 비인두암 투병 당시 신민아는 묵묵히 그의 곁을 지켰고 함께 시련을 이겨낸 두 사람의 사랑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안겨줬습니다. 김우빈은 자필 편지를 통해 네, 저 결혼합니다라며 직접 결혼 소식을 전하기도 했죠. 두 사람은 평소 기부와 선행으로도 유명한데요. 신민아는 누적 기부액만 40억 원을 넘겼고 김우빈도 재난 때마다 따뜻한 마음을 전해 기부 커플로 불려왔습니다. 모델 출신으로 배우로서도 독보적인 커리어를 쌓아온 두 사람. 결혼 후에도 신민아는 디즈니 플러스 재혼 황후, 김우빈은 TVN 예능과 넷플릭스 드라마로 활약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무려 10년간 모범을 보여준 이 커플. 이제는 한 남자의 아내, 한 여자의 남편으로 인생 2막을 시작합니다. 면치기? 하기 싫었다. 이이경 놀면 뭐하니 폭로. 배우 이이경이 면치기 논란과 예능 하차 배경을 직접 밝혔습니다. 21일 그는 사생활 루머 유포자를 형사 고소했다고 밝히며 해당 루머로 인해 방송활동에 큰 타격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놀면 뭐하니에선 진위 확인도 없이 하차를 권유받았고 결국 자진 하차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죠. 논란이 됐던 면치기 장면 역시 자신은 처음부터 하기 싫다고 했지만 제작진이 국수집까지 빌렸다며 부탁했고 예능이라 하는 겁니다 라고 했던 그의 멘트는 편집됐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욕은 이이경이 다 먹고 이미지만 큰 손상을 입었다는 것. 또 다른 프로그램에서도 기사로 MC 교체 소식을 접했다며 서운함을 드러낸 그는 독일에 있다면 직접 가서 고소장 내겠다며 유포자와 악플러에 대한 강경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예능의 웃음 뒤에 숨겨졌던 강요와 편집의 민낯이 드러나며 대중의 시선도 다시 돌아서고 있습니다. 100만 유튜버 원지 결국 사무실 이전 조치. 유튜브 채널 원지의 하루를 운영 중인 여행 유튜버 원지가 직원 근무 환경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문제의 발단은 6평 사무실 구함 영상, 지하 2층, 창문 없는 공간에 직원 3명이 근무 중인 모습이 담기며 과연 100만 유튜버의 사무실이 맞나는 비판이 쏟아졌죠. 특히 워라밸을 찾아 퇴사한 원지가 직원들의 워라밸은 챙기지 않았다는 지적도 이어졌습니다. 원지는 1차 해명에서 건물 자체 환기 시스템이 있어 문제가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혔고 프린터 유해성 논란엔 3D 프린터가 아닌 일반 프린터라고 해명했지만 여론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과문을 3번 올린 끝에 배려가 부족했다며 쾌적한 장소로 사무실을 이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첫 사무실이었던 만큼 미숙함은 있었지만 이번 논란이 고용주로서의 책임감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길 대중은 지켜보고 있습니다.